View를 보다가 올 필요가 없다니까? 겁도 없이 이렇게 가까이 와 있어.
바로 드셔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지난주 육지에서 지인이 와서 이박 삼 일 동안 제주도를 여행했는데요. 여자 둘의 꽉 찬 제주 여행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로 제주 동쪽에 있었고요. 호텔 체크인 하기 전에 커피를 한 잔 마셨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제주 동쪽 오션뷰 카페로 소개한 적 있는 카페인데요. 하와이안 비치 로스터리 카페입니다. 전체적으로 하와이풍의 아주 키치한 인테리어가 정말 하와이 어디 선술집, 아니 선 카페에 <laughs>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섭지코지 입구 신양해변이 시원하게 보입니다. 태양열로 움직이는 훌라 인형은 날씨가 흐려서 지난번처럼 격하게 움직이지는 않고 살랑살랑 춤을 췄고요. 사진에 열정인 사장님은 안 계셨지만 직원분의 권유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혔습니다. 여행 내내 날씨가 좋지 않았지만 아쉬운 대로 바다가 예쁘게 보였고 여기 커피가 맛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동안 바다의 물이 서서히 빠지는 모습도 평화로웠고 커피를 마신 후에는 신양 바닷가를 잠시 산책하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숙소로 선택한 곳은 취다선 리조트입니다. 이곳 역시 예전에 소개한 적 있었어요. 아무래도 손님이 오면 제가 예전에 만족했던 곳으로 추천하게 되더라고요. 다시 가도 후회 없는 곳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네.
다섯 시 반부터 요 마음 명상, 하타 요가, 그다음에 또 차 명상 아침에, 그다음에 차크라 명상 요 네 개 다 들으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하신 차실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요거 이제 하루 일 박당 한 번이에요.
네.
그래서 무료로 이제 사십 분 정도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럼 사용할 수 있고.
네, 무료고
대박이다. 없어.
요거 다 합시다.
난 좋아. 응.
몇 시간짜리예요?
그래.
거의 한 시간으로,
한 시간. 응, 응, 응.
한 시간?
네.
명상을 싹 한 다음에 요가를 싹 해. 응. <laughs> 명상 리조트고 이래서 막 채식만 있을 것 같잖아. 막 이런 거 있어.
그것도 맛있겠다.
<laughs> 따라라라따.
옛날 사람이라며 이.
아니, 옛날 사람이래. 응, 옛날 사람이래.
<laughs>
근데 문제는 엠지들도 그, 이걸로 하더라. 태가 나네.
오, 너무 예쁘다.
밖에서 view를 보다가 올 필요가 없다니까?
뭔가?
어, 어.
아, 그렇지.
안에서 여기가 소독을 해놓고서 이렇게 피도 하더라고.
아, 됐어. 됐어. 응,
그리고 여기가 물이 여기 두 개가 있고 이제 정수기 모자르면.
응, 어, 어,
그리고 나는 다른 데 거는 안 쓰는데 여기 거는 좀 썼어.
어, 어, 깨끗한데요?
<laughs> 주전자. 그리고 이게 있어.
<gasps> 차가 이게 차가 있네.
하나가 이제 들어있는데 이게 입자가 작은 거는 티백으로 만든다 그랬나?
어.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 정면으로 우도가 보이는 자리다. 너무 좋다. 샴푸, 헤어 이거 냄새 좋아. 이번에 갔더니 슬로소피라는 브랜드와 취다선의 콜라보 제품이 샘플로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이 밖에 어메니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하시고요. 우리는 짐을 풀고 곧바로 차실로 내려왔습니다. 차 네 가지 중에 하나.
어머,
통했어. 마음속으로 이걸 선택하길 바랬는데. 아, 너무 좋은 차실로 안내해 주셨다.
네.
투숙객은 프론트 데스크에서 예약을 하고 차실을 사십 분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관입니다. 차를 우리는 주전자예요. 옆에 준비된 개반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흑임자 다식 그리고 귤칩 준비되어 있어요.
지난번 취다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취다선은 명상, 요가, 차실, 조식 다 포함되는 all inclusive 리조트입니다. 차실에서는 네 가지 차 중 하나를 고를 수가 있고요. 곁들이는 다과가 제공됩니다. 첫 잔은 간단히 안내를 해주시고 두 번째부터는 투숙객끼리 남아서 자유로이 사십 분까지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깥에 졸졸 떨어지는 물을 보면서 진짜 힐링되는 시간이었어요. 다음은 명상을 했는데요. 오 분, 십 분짜리 명상은 해봤어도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은 처음이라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한 번씩 눈을 살짝살짝 떠서 바깥을 바라보는데 풍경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요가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명상보다는 요가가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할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요가가 주로 누워서 하는 게 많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일본어 같잖아요. 안녕하세요.
가지 좀 얇아져.
음, 맛있어. 왔다 왔다 왔다. 음.
젓가락으로 성게랑 해초 먼저 비빈 다음에 간장이랑 밥 소스 넣어가지고 비벼 드시면, 먼저 해초하고 비비고 난 후에 밥이랑 소스를 넣어 비벼 드시면 더 잘 비벼져요.
아, 얘를 먼저 비비고. 음. 네, 고맙습니다. 음, 비 온다. 저기가 성산일출봉인데 안 보인다. 두 사람이 잘 못 자는 편인데 신기할 정도로 너무 잘 잤어요. 반찬은 되게 잘하시지.
음, 나무랄 데가 없다.
잘 쉬다 갑니다. 그러면 수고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좋아하시는 커피 취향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만델링으로 할래요. 오전 시간에 일행에게 카카오 오마카세 추천하고 저는 가까이 있는 구씨 커피 로스터스라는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을 마셨어요. 운영자와 바리스타분이 커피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난 곳입니다. 일행과 함께 여행하실 때는 떨어져서 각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도록 추천합니다. 저는 결혼은 안 해봤지만 부부도 각자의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함께 여행하려면 꼭 이런 시간이 저는 필요하더라고요. 별방진! 흔들리는 돌 가끔 있어요. 조심하시고.
이거 봐라. 이거 약간 날씨가 좋았다고 생각해봐.
어머.
어떻겠어 여기가.
어, 이뻐.
어, 여기 조심조심 해봐요. 큰 돌 밟으면서 와요. 하도리에 있는 별방진은 조선시대 군사시설이었는데요. 지금은 복원을 해서 많은 분들이 사진 찍으러 오세요. 훌륭한 포토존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낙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숙박은 입장료 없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주차 요금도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어왔어요. 우리 집들이 있네. 우리 전용. 근데 방이 있네? 몰랐네? 냉장고 이렇게 크다고? 좋네요. 냄비가 엄청 큰 게 있네.
그거.
이불채도 몇 채 있어.
저기 비누가 없네.
챙겨왔어. 저기 봐라. 너 너무 <laughs> 가까이 와 있는 거 아니니? 겁도 없이 이렇게 가까이 와 있어. 애긴데. 너 너무 가깝잖아.
갑시다.
음, 습하면서 약간 지금 빛이
큰 어. 그러니까 이게 먹어가지고 더 이쁜 거야.
아, 어, 지금 너무 예쁜 상태야.
음.
도대체 땅에서 뭘 주워 먹는 거야? 땅에 무슨 벌레나 이런 거 먹는 건가? 노루는 뭘 먹어? 저녁은 고성 하나로마트에서 구매해온 한치회와 초밥을 먹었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점심을 안 먹었네. 커피와 빵, 그리고 일행이 준비해준 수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냄새 좋다. 우리가 아침부터 이 목재 체험관을 찾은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편백나무 온열기가 있는데요. 여기 진짜 좋거든요. <laughs> 입장료는 물론 무료이고요. 휴양림 방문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기 자리 없어요. 우린 여기서 숙박을 했으니까 오픈런을 한 거죠. 이 기구들을 쓰게 되면 엄청 시원한 땀이 나거든요. 일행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단지 온열기뿐만이 아니라 목재 체험장에는 재미있는 체험거리도 많아서 아이와 함께 오기도 좋고 또 시원하고 편백나무 향도 좋아서 야외 활동하다가 슬쩍 들르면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체크아웃이 열두 시더라고요. 붉은 오름이 보이고 아메리카노를 따뜻한 거를 하르방 맛으로 할게요. 우리는 커피가 매우 마려웠기 때문에 붉은 오름에서 나오자마자 가까운 도리 관광농원에 들렀습니다. 여기가 유동커피 원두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도리 관광농원은 이름 그대로 농원이라서 창밖에 닭이랑 칠면조 같은 <laughs> 동물들이 산책을 하고 먹이주기 체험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 아이들하고 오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이에요. 저희는 비가 오락가락하는 창밖을 보면서 카페인을 때려 넣었습니다. 마침 제주시 민속 오일장이 열리는 날이라 오일장에 갔어요. 제주시 민속 오일장은 이와 칠 일 들어가는 날에 열리거든요. 우리는 진도식당에 가서 국수를 먹었습니다. 약간 반찬이 근본 있어 보인다. 잘 먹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맛있겠다 진짜. 일행이 주문한 열무국수가 진짜 맛있었어요. 여름에 제주 민속 오일장 진도식당에 오시면 꼭 열무국수 시원하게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이거 봐봐. 한라봉 한 바구니 오천 원이야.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 아, 열 마리 삼만 원. 근데 가져갈 수 있어요?
네.
오늘 밤 비행기인데?
아, 해드릴게요. 그냥 들고 가셔도 돼요.
어, 어, 네. 뭐, 일 킬로그램면 한 세 개 들어가나?
살래?
나는 살래.
어. 바로 드셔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요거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예요? 만 오천 원? 오케이. 꽃가 양말. 일행은 가져가서 구워 먹을 옥돔과 당장 신을 양말을 사고 저는 애플망고와 양파, 호박을 사고는 갑자기 칠천 원짜리 수박에 꽂혀가지고 무거운 걸 사는 바람에 우리의 시장 투어는 급 종료되었습니다. 일행이 여행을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가기 전에 잠시 쉬었다가 간 곳은 외도동에 있는 그럼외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다시 새로 생긴 거죠? 네. 저는 돌멩이 라떼를 먹었는데요. 현무암 모양으로 얼린 에스프레소와 우유가 나와요. 이 우유로 에스프레소 얼음을 살살 녹여 먹는 달달한 라떼입니다. 여행이 마무리될 때쯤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늘 혼자 여행하는 편인데 일행이 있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모처럼 휴가 기분이 들었습니다. 일정을 짤 때 저는 숙소를 먼저 정하는 편이에요. 어린 중년 여자 두 명의 여행은 과히 빡시지 않았고요. 자연 속에서의 힐링과 산책, 맛있는 커피가 함께하는 여정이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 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 안녕!